올해는 국제공연 엑스포인 대전 세계박람회가 열리는 해입니다. 이제까지 걸어온 인류 발전의 발자취를 돌이켜보고 미래 사회에 대한 새로운 전망을 보여주는 지구촌 모든 이들의 대축제인 대전 엑스포 구십삼. 겨울 모진 추위에도 공사에 박차를 가해 오월까지는 이십칠만 삼천 평 규모의 엑스포 회장 준비 공정을 끝낼 예정인데 일월 중순 현재 팔십 퍼센트의 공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팔월 칠일부터 석 달 동안 새로운 도약의 길이란 주제로 열리는 대전 엑스포의 국제전시구역에는 주재관인 정부관을 비롯해 열두 개의 전시관이 칠만 육천 평에 세워지며 칠만 사천 평의 상설 전시구역에는 미래 사회의 비전을 제시할 열다섯 개의 전시관이 들어섭니다. 백사십여 년의 엑스포 역사상 개발도상국에서는 처음 열리는 이번 엑스포는 이십일 세기를 눈앞에 둔 우리나라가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고 민족 대화합과 통일을 이룩하기 위한 새로운 도약의 전기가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육십 개국을 유치할 것을 목표로 했으나 백 개국이 넘는 나라로부터 참가 신청이 들어와 가장 많은 나라가 참가하는 전문 엑스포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예상 관람객 천만 명의 편의를 위해서 고속도로와 진입로 확장 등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